잘못된 오정보가 많은 유튜브들이라든지 또는 그 대중매체, 특히 인터넷 이런 홈쇼핑이라든지 이런 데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가까운 약국 그 약사들에게 가서 충분하게 건강 상담을 하시면 더 이상의 코로나 같은 전염병이 오더라도 충분하게 극복되라고 봅니다. 안녕하세요. 신대타운 온누리 약국 운영하고 있는 약사회장 박기철입니다. 약국의 업무 자체가 병원 처방을 받아서 하는 거하고 일반인들이 가정상비약 또는 가볍게 아픈 일 차 의료를 약국이 담당했었는데 약사들도 굉장히 힘든 시국이었지만 이 사태는 빨리 조속히 해결돼서 예전과 같은 동네 사랑방 약국, 사랑방 역할을 할 수 있는 약사들의 예전 모습으로 좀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모든 약사들의 보람은 아픈 사람을 낫게 해줬을 때 고맙다, 덕분에 잘 나았다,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다 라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가 누구나 가장 그걸 큰 기쁨으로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더 열심히들 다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오해가 됐었을 때, 작년 같은 경우 코로나 사태 터졌을 때도 수많은 시민들에게 줄을 세워가면서 했었을 때 처음에는 오해도 많이 받고 욕도 많이 먹고 그랬는데 서로가 이해가 됐을 때는 그런 것들이 다 눈 녹듯 녹으니까 처음에는 섭섭한 면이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되는 문제라고 봅니다. 작년에 이제 건불운동, 순천향 건불운동이 실시됐을 때 우리 이제 젊은 약사들이 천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금 일부를 저희들이 다 기부를 했었고요. 작년 구례 곡성 수해 지역 나섰을 때 격려를 하는 차원에서 위문품도 많이 보내드리고 하는 등 기본적으로 봉사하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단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작년 팔월 달 그리고 그 이 차에 걸쳐서 굉장히 순천시 전국적인 이슈가 됐었고 시끄러웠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너무 대응이 잘 된 과정에서도 조금 아쉬웠었던 부분들은 있습니다. 어, 약간의 시행착오라든지 있었지만 담당자들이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셨고 시민들의 참여는 뭐 말할 나위도 없었고요. 그래서 잘 극복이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지금도 굉장히 순천시는 안전한 지역으로 우리 시민들이 너무너무 잘 참여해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주시는 결과라고 보고, 시에서도 이러한 우리 이제 시민들이 좀 더 불편하지 않도록 더 적극적으로 시정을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